안녕하세요, 시청자 마카롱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 경치 좋고 물 좋은 곳에 멋지게 지어진 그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가 있거든요. 보니까 이 붉은 벽돌로 해가지고 그 집 전체는 정말로 그 튼튼하게 탄탄하게 잘 지어진 그런 그 주택인데, 이게 지금 그 빈 건물로 분양도 안 되고 부도가 난 걸로 보입니다. 이 양쪽에 보시면은 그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 가지고 뭐 풍광이나 이런 거는 더없이 그 좋아 보입니다. 앞에는 이거 나무 데크 이걸로 이제 그 뽑아 놨고, 통창문하고 이런 것도 참 잘 만들어 놨는데, 이 코로나 시대를 넘기면서 이 자재값도 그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분양이 결국에는 그 못한 걸로 실패한 걸로 그 보입니다. 이 밑에 물소리 나는데 계곡인가? 아, 맞네요. 밑에는 이거 계곡도 그 맑은 물이 흐르고 있네요. 전원주택의 가장 그 또 그 장점이라고 할 수 있으면은 그 맑은 공기에 좋은 풍경, 그 다음에 또 계곡이잖아요. 이런 걸 두루 다 갖춘 곳인데, 이 대부분 이 보니까 전부 이제 2층 구조로 그렇게 지어놨네요. 건물이 따로따로 전부 이제 총 3동을 그렇게 지어놨는 곳입니다. 앞동에는 그 붉은 벽돌로 지었고, 이 또 중간 동은 보니까 대리석으로 그렇게 이제 특색 있게 따로따로 다 지어놨네요.
요거 지금 한 5년 됐어요. 이 업자가 아마
예.
저 뭐야, 자본 저거로 다 그냥 저한 것 같아요.
자본이 모자라 가지고
예.
참 안타깝다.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 그지야?
그렇죠. 이게 내놨는데도 내가 알기로는 이게 그 평, 뭐야, 저거 2천, 아니 2억, 2억 7, 8천 내놓은 걸 거야, 아마 이게.
예. 아, 한동에.
예, 한 동에.
참 요즘 같은 시국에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진짜 이래.
어렵죠.
예.
예, 이게 그 무렵에 이게 잘 됐으면 그때 다 팔려버렸는데, 그때 기회를 놓친 거야.
그렇죠. 놓쳐버리니까 이게 거의 지금 짓다가 이게 부도가 나버렸구나.
예, 예, 예.
참 안타깝네.
그때 한참 짓다가 부도가 난 거야. 쉽게 해서.
아까 그 동네 주민분을 잠깐 만나갖고 이 집에 이 건물에 대해서 사연을 들어봤는데 이 건축업자가 짓다가 이 부도를 냈다고 하네요. 이 뭐 자재비 상승하고 제가 예상한 대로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도저히 분양도 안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부도 처리 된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가 평당 250 땅값이 그렇게 됐다고 하네요. 예, 안에는 지금 햇빛에 빛이 나니 도저히 안에가 반사가 돼가 뭐가 들어있는지를 보지를 못하겠네. 이 데크 앞에까지 이 사람 살지를 안 하고 관리가 안 되니까 이제 그 식물 나무들이 줄기 식물들이 지금 데크로 타고 넘어오네. 순식간에 이것도 폐가 되는 거는 또 금방이겠다. 예, 전부 이 대리석으로 그렇게 다 이거 만들어 놨네요. 진짜 아깝다. 요 중간에는 또 수도 이 나와가 있고. 아, 여기서 봐도 경치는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든지 장사나 사업이 이 본인도 잘해야 되지만은 이 시기를 잘못 맞춰 뿌리면은 이 잘못하면 여차하면은 진짜 이게 폭탄이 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오늘 이 전원주택 단지에 와가 이 건물들을 봐도 제가 느끼는 게 딱 그렇습니다. 이 건물은 암만 잘 지어놔도 분양 시기나 이런 게 안 맞아 가지고 그렇게 부도가 났네요.
제일 또 첫 번째가 또 여기도 이제 붉은 벽돌로. 근데 디자인이 조금 독특합니다. 보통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좀 심플해 보이기는 하는데 일반적인 구조가 아니라 가지고 좀 디자인 면에서도 조금 너무 또 앞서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아, 이 안에 안 보이네. 이 마당이 전부 이 석분 자갈을 깔아 놨었는데 이 잡초들이 자리를 다 차지하고 있네요, 지금. 이 밖에는 지금 가스 이거 호수가 다 연결이 돼가 있고 이 가스통까지 그렇게 나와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전기 배전판이고, 이 계곡물이 앞으로 흐르는 게 참 마음에 드는데 이걸 좀 정리 좀 하면 참 좋은데. 아따, 이거 딸기 많다. 이게 안 보이소, 이거. 이 산딸기가 지쳐있네. 아이고, 이쪽에는 보일러실이 또 오픈이 돼가 있네. 이 쓰던 이 건축 자재들이 잡다한 그런 게 지금 널려가 있습니다, 안에. 여기는 완공이 덜 됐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예, 전기는 지금 끊긴 상태네요. 아, 여기는 안에가 이제 살짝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같은데 테레비도 보이고 위층으로 올라가는 나무 계단도 보이고. 요즘 와갖고 이런 건축물을 지으려고 하면은 돈이 상당할 건데, 일단 붉은 벽돌 하는 거는 건축 자재비가 일단은 많이 비싸거든요. 저 위에가 이제 2층입니다. 2층. 건물이 이제 사각형 구조로 돼가 있고 좀 특이하지요. 일반적인 건축물이 아니라 가지고. 나름대로는 참 짓기는 제가 봐도 정말로 탄탄하게 지었는 그런 건물인데, 앞으로 지금 시대의 흐름을 제가 생각해 보면은 이런 전원주택들이 참 분양이 안 돼 가지고 여차하면은 진짜 본전도 못 건지고 이렇게 분양도 안 되고 쏟아지는 건물이 많을 거예요. 여기 이제 입구에 하나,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대리석으로 지은 건물 하나, 제일 끝에 또 벽돌로 지은 건물 하나. 이 나무 데크도 지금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 관리가 안 되니까 이 전부 지금 갈라지고 이 여기도 다 휘어졌네.
이 사람이 사용해보지도 못하고 그대로 지금 이렇게 폐 건물로 지금 방치가 되고 있네요. 이렇게 잘 지어 놔놓고 뭐 다음은 몇 달, 진짜 몇 년이나 좀 살아보고 진짜 뭐 부도가 나든지 이러면 덜 아쉬울 건데, 진짜 분양도 제대로 못 해보고 이렇게 안타깝게 이게 빈 건물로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전원주택 단지를 한 바퀴 돌아보니까 그 전원주택으로서 모든 조건을 다 잘 갖춘 것 같아요. 그 마을 끝자락이고, 그 다음에 또 양쪽으로도 산이 감싸고 있고, 그 밑으로는 또 계곡도 흐르고 참 다 좋은데, 이 주택들의 그 집 건물 구조가 조금 특이합니다. 너무 심플하고 그 디자인이 너무 또 앞서간 게 아닌가 그래 또 생각이 들고, 아마도 또 그 코로나 시대에 넘어가면서 경제 사정도 안 좋고 또 대출 규제 때문에 아마 견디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전원주택들은 너무 또 심플한 디자인은 진짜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너무 또 튀는 디자인도 안 좋고, 요새 전원주택 진짜 많이 쏟아집니다. 분양이 안 돼가지고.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